밤새 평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자, 오늘도 건강합시다. 건강하루 됩시다. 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의 메시아 사역을 오해한 사람들이 등장을 합니다. 자, 첫 번째는 세례 요한인데, 세례 요한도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온전히 이해하지 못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세례 요한이 그냥 보통 선지자가 아니요, 오늘 본문 가운데 예수님께서 칭찬도 하시잖아요. 여자에게 난 자 중에서 그보다 더 큰 자가 없다. 이럴 정도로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사람, 예수님의 사역을 예비하는 사람으로 왔잖아요. 그래서 그런 사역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진짜 메시아이신가? 진짜 맞나? 이런 의구심을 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건 뭐 심각한 경우인데, 바리새인과 율법학자들은 또 뭐 예수님 오해를 넘어서 비난까지 하고 있죠. 그래서 구약과 율법에 정통한 사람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오해하고 또 비난까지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우리는 이것들을 보면서, 이런 사항들을 보면서 항상 우리가 가진 지식에 대해서 여러분 과신하지 말아야 되겠다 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언제든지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오해할 수도 있고, 내가 옳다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도 사실은 옳지 않은 것 가지고 내가 지키고 견지하고 있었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옳을 수는 없다. 세례요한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언제든지 내가 언제든지 잘못됐다면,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면 교정할 수 있다, 나를 바꿀 수 있다 하는 그런 겸손함이 우리 하나님 앞에서 필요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세례요한을 한번 보십시다. 오늘 처음에 말씀 보시면은 그의 제자들이 이제 스승인 세례요한한테 와서 이제 보고를 합니다. 예수님이 행하시는 일들을 사역에 대해서 소상히 전했겠죠. 그러니까 요한이 이제 그 얘기를 듣고 제자 2명을 보내요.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뵈라. 그 찾아가게 합니다. 그 제자들이 묻죠. 뭐라고 묻습니까? 예수님한테 정말 당신이 오실 이, 오실 자 그분 맞습니까? 오실 자 또는 오실 그이, 이것은 이제 구약에 예언된 앞으로 오시게 될 메시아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 메시아를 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질문은 뭡니까? 세례 요한이 이 질문하는 것은 뭐냐면 예수가 메시아가 정말 맞을까? 그런 의구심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의심을 왜 품고 있었을까? 뭐 예수님께서 이런 기적을 행하시고 이런 건 다 이제 듣고 알겠는데, 세례 요한이 기대했던 메시아, 세례 요한이 이해하고 있던 메시아 사역은 뭐냐면은 심판이에요, 심판. 그래서 누가복음 3장에도 나오는데, 누가복음 3장 16절 17절에 보시면은 요한의 한 얘기가 나와요. 뭐라고 얘기했냐? 메시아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오실 그 메시아에 대해서 한 얘기가 나오는데, 거기 뭐라고 나와있냐면 이제 요한의 생각입니다. 이건 그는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푸실 것이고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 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이제 앞으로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이제 세례 요한이 자기가 이제 메시아에 대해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실 것이다, 그분은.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생각한 앞으로 오실 그분, 내 뒤에 오실 메시아, 그분은 하실 일이 뭐냐? 심판해달라는 거예요, 심판. 그래서 그분은 심판하실 것이다. 악한 자들을 심판하셔서 하나님의 공의를 완전히 세우시는 심판주, 심판자의 모습으로 오실 것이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세례 요한이. 물론 틀린 말은 아니죠. 메시아도 그런 역할을 하시죠. 근데 초림 때가 아니라 언제죠? 재림하실 때, 그분이, 똑같은 그분이 재림하실 때 이런 그 심판자 역할을 하실 거라, 그런 얘기예요. 온전한 공의를 세우실 것이다. 이건 이제 예언서에서 계속 누누이 예언된 말씀입니다. 메시아는 재림 심판자의 모습으로도 오실 것이 분명합니다. 근데 단 재림 때에 오실 거라는 얘기예요. 그 앞으로 아주 긴 세월, 우리의 세계까지도 포함한 그 긴 세월에 대해서 예언한 것이죠. 그때 역사하실 우리 메시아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 바로 처음에 오셨을 때 그때 하실 것이 아니라 두고두고 두고 재림 때까지 하실 일이다, 이런 얘기죠. 근데 세례 요한은 초림에서 예수님이 오시면 그때 이 땅의 악한 모든 것들을 말소하고 완전히 다 끝내실 것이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고 있었다, 그런 얘기죠. 자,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사명을 받아가지고, 분명한 예수님께서 허락하신 사명을 받아가지고 메시아의 길을 평탄케 하는 그런 사역을 감당하고 있었지만은 그의 지식에도 뭐가 있었습니까? 한계는 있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메시아 상에 대해서 한계가 있었다, 그런 얘기예요. 예언 가운데 태어난 세례 요한이라 할지라도 그가 사람인 이상 그의 이해, 그의 지식에 뭐가 있습니까? 한계가 있을 수 있다. 온전치 않아요. 예, 온전치 않습니다. 분명히 분명히 우리 예수님께서 그렇게 칭찬하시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여자에게 난 사람 중에서 그가 가장 가장 그를 능가할 자가 없을 정도로 그 예수님의 사역을 미리 와가지고 감당하는, 정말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그런 사역을 감당하는 칭찬받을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지식에 온전할 수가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한계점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우리도 그렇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예수님을 나는 잘 알아요. 잘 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그러나 막상 그분이 일하시는 방식을 우리가 볼 때에, 야, 이건 이상하다. 내가 생각한 우리 예수님께서 하실 일, 내가 생각한 것과 그분이 하신 일이 다를 때가 있어요. 내가 볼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하실 것 같은데, 근데 이런 나의 생각하는 방식이 아니라 다른 식으로 우리 주님께서 행하실 때가 많거든요. 일을 이루실 때 내가 생각하는 방식하고 다를 때가 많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수님 모르는 건 아닌데, 우리 하나님 모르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받아들이고 또한 우리가 기대하고 우리가 갈망하는 주님의 행하시는 모습과 또 지금 그분이 실제로 행하시는 그 모습이, 방식이 다를 때가 있다는 거죠. 차이가 날 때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역시 뭡니까? 내 생각대로 주님을 해석한단 말이에요. 주님의 하시는 방식을 내 뜻대로 해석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하실 거예요. 근데 그거 다를 때 또는 우리는 또 원망하기도 하고 이게 아닌가 의심하기도 하고 그런다는 얘기죠. 뭐 세례요한도 그랬으니 우리야 오죽하겠습니까? 그래서 요는 뭐냐? 항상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에 대해서 우리는 항상 열려진 상태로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이해를 열어놓고 받으려고 애써야 할 것입니다. 역시 겸손함입니다. 겸손함입니다. 결국 우리는 단정히 나서는 안 됩니다. 단정히 나서는 안 됩니다. 항상 우리는 어떤 자세입니까? 주님 앞에 주여 말씀하옵소서. 언제든지 다르게 말씀하신다면 제가 듣고 저를 바꾸겠나이다. 저 항상 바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하나님께서 저에게 뜻을 허락하신답니다. 제가 하나님 뜻을 바꿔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제 뜻을 바꾸겠나이다. 하나님 뜻에 맞추겠나이다. 저를 알려주옵소서. 잘못된 게 있으면 알려주옵소서. 저를 고치겠나이다. 제가 바꾸겠나이다. 하나님 바꾸지 마옵소서. 하나님께서 내 뜻대로 바꾸지 마옵시고 제가 하나님 뜻에 바꾸게 도와주옵소서. 항상 말씀 앞에 겸손하게 또 가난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늘 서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혼란스러워하는 세례요한, 아직도 의심, 아직도 확신이 없어요. 정말 예수님이 정말 우리가 기다리던 그분 맞나? 자, 이럴 때에 우리 주님께서 명확하게 우리 예수님께서 하신 일들을 알려주시죠. 그래서 21절, 22절 거기 보시면은 뭐 예수님을 통해서 병든 자들이 다 고침을 받고 죽은 자들이 살아나고, 결국 뭡니까? 예언서에서 예시된 우리 메시아의 하실 그대로 하십니다. 그래서 결국 죄와 죽음으로 부서져 있던 인간의 삶이 회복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 메시아이신 주님을 통해서. 이게 바로 메시아의 역할이었습니다. 분명히 구약에 예언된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우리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하는, 더 지독하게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누굽니까? 바로 유대인들. 네, 유대인들입니다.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 그 사람들은 분명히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의 모습을 알고 있었고 성경을 알고 있었습니다. 누구보다도 더 잘 알았던 사람이에요. 뭐 그냥 막 외우다시피 했던 사람이에요. 맨날 앉아가지고 그것만 하는 거예요. 구약만 연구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어떻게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합니까? 그래서 뭐라고 34절 보시면 뭐라고 예수님을 오해합니까? 잔치나 즐기는 자다. 잔치나 즐기는 자다. 이렇게 예수님을 오해하면서 예수님을 비난합니다. 자, 거기 나오죠. 그들이 왜 그랬습니까? 왜 그런 자? 예수님께 나오긴 했지만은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세례 요한이 베푸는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뭘 뜻하는 겁니까? 나도 우리 유대인들도 죄인이다. 그 회개하고 세례 받는 거예요. 근데 선민의식 가운데 아주 가득 차 있던 이 유대인들은 어떻게 할까요? 세례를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안 받죠. 우리는 당연히 혈통적으로 우리는 선택받은 민족인데 왜 가서 회개할 게 뭐가 있고 왜 우리가 죄인입니까? 저 이방인들이나 죄인이지. 세례요한의 세례를 받으려면 저 이방인들이나 받아야지. 저 불구덩이에 떨어질 이방인들이 받아야지. 왜 우리가 받냐? 이렇게 교만하게 했었단 말이죠. 그래서 세례요한은 그걸 깨고 와서 세례를 받으라. 그러니까 세례 받는 사람들은 다 누굴까요? 어떤 사람들입니까? 유대인이더라도 뭡니까? 우리만이 선택된 자가 아니요. 다 하나님의 백성이요. 우리도 역시 똑같은 죄인이다. 그러니까 이방인과 똑같이 우리도 세례를 받아야 된다. 이런 깨달음이 있는 사람들은 와서 세례를 받고 그 세례받은 요한의 제자들 다 예수님의 제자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와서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사람들이 거의 다 누구냐? 세례 요한을 통해서 이 세례를 받은 유대인들이에요. 그들은 예수님을 따른단 말이죠. 왜 이방인들이나 똑같이 자기도 죄라는 것을 받아들였으니까. 근데 세례를 결코 안 받아요. 세례 요한의 세례를 안 받은 사람도 있어요. 누굽니까? 바로 율법학자들과 이 바리새인들입니다. 아, 우리는 선민인데 왜 무슨 세례를 받아? 내가 왜 뭘 가서 회개를 해? 회개하려면 저 이방인들이나 회개하지. 그래서 세례 요한이 베푸는 세례도 마다하고 그리고 예수님께 와 있지만은 예수님이 전하는 복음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는 아주 강팍한 선민의식이 그들 가운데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 세례요한의 그 메시지도 싫어했고 또 치유를 베푸시고 이방인들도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가르침도 받아들이지 않고 이미 영적으로 교만해 있던 자들입니다. 꽉 차 있어요, 자기들 것으로. 그러니 마음이 더 이상 가난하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결국 그들은 복음을 듣고도 자기들을 고치기를 거부했습니다. 자기들의 고정관념을 기준으로 삼아서 세례요한을 미친 사람 취급하고 또 예수님을 술꾼 취급하는 겁니다. 자, 이 사람들을 볼 때 어떤 생각이 드느냐? 그렇습니다. 확신, 신념 다 좋아요. 야, 저 사람은 확신의 사람이야, 신념의 사람이야. 다 좋습니다. 그런데 옳지 않은 것에 대해서 신념이라고 계속 주장하고 있다면 이거 큰일입니다. 자, 그러니까 신념이라고 해서 다 옳은 게 아닙니다. 신념은 뭡니까? 자기가 그것을 믿고 끝까지 견지하는 게 아닙니까? 근데 이렇다고 해서 이 자체가 다 옳은 게 아니에요. 좋은 게 아닙니다. 왜? 옳은 것에 대해서 신념을 가지면 좋은데 옳지 않은 것에 대해서 신념을 갖는 사람도 있다, 그런 얘기죠. 왜 그 신념으로 계속 견지하고 있을까요? 그동안 자기가 옳다고 여겼으니까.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옳고 그르고를 떠나서 내가 하는 일이 지금 옳은 것인가 그른 것인가, 옳으니까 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해왔으니까 계속 주장하는 거야. 끝까지. 이걸 나 신념으로 삼아서 살 거야. 옳은 것을 신념 삼아야 되는데 옳지 않은 것도 신념 삼는 사람들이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 바리새인들 그렇지 않아요. 왜 그게 신념이냐? 자기가 해왔으니까 그런다는 거예요. 자기가 해왔으니까. 여러분, 이거 큰 문제입니다. 옳은 것을 신념으로 삼겠다면 자기가 틀리다는 것을 알면은 아는 즉시 얼마든지 그 신념도 바뀝니다. 자기도 틀릴 수 있다는 그 겸손함을 갖고 있으면 여러분 깨닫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깨달아지죠. 그럼 또 달라질 수 있다, 그런 얘기죠. 언제든지 바꿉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자기의 고집을 신념 삼으면 이게 사람 잡아, 이게. 자기 고집을 신념 삼으면 이게 사람 잡습니다. 자기가 틀리다는 생각을 전혀 안 하는 거예요. 여태까지 해왔으니까 한다는 거예요. 끝까지 간다는 거예요. 아니, 자기가 틀릴 수 있다는 생각을 왜 못해요? 안 하는 거죠. 안 하는 거죠. 이때부터 주변 사람들이 힘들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바리새인들이 그겁니다. 여러분, 그들이 성경을 몰랐겠습니까? 성경을 왜 몰라요? 근데 어떻게 예수님을 못 받아들이는 이런 희한한 일이 생기냐, 그런 얘기예요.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을 다 보고도.
그들은 뭐냐? 자기네가 그동안 옳다고 여겼던 것을 결코 의심하지 못하는 겁니다. 아, 기본적으로 우리 나보고 죄인이라는 거예요. 회개하라는 거예요. 아니, 내가 왜 회개를 해, 우리 유대인들이 율법을 이렇게 지켜왔고 우리가 이걸 맨날 외우고 공부하는 사람들인데 우리가 뭘 회개를 하라고 그래? 우리 선민인데. 그거 선민이 아니라고 하시는 세례 요한 예수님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자기들이 틀릴 수 있다는 생각을 하지 못하는 겁니다. 전혀 못 갖는 거예요, 그 생각을. 왜? 여태껏 견지해 왔으니까, 옳다고 여기 왔으니까 그냥 끝까지 간다는 거예요. 아니, 자기들이 하는 방식이 틀릴 수 있다는 생각을 왜 못해요? 그러니까 이거 고집이죠. 이런 고집을 신념으로 잘못 알고 있었을 때 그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자기들의 눈앞에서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고도 그래요. 보고도. 뭐냐? 그 하나부터 시작한 겁니다. 나는 선민인데, 나는 잘하고 있는데, 아니 못한다고 공격을 하니까, 깨닫게 하시니까 예수님께서. 아, 내가 잘하는 거 아니, 잘못하는 거 아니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흔들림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받아들이지 않기 시작한 겁니다. 성경을 잘 아는 사람들인데도 예수님을 배척하는 정말 희한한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자, 첫 번째 요한의 케이스나 요한은 그냥 이제 오해하고 의심한 정도였습니다만은, 그러나 두 번째 바리새인의 케이스나 여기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결국은 우리는 우리 자신의 교훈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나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결국 뭡니까? 나는 항상 옳을 수는 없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우리 이런 자세로 주님 앞에 서야 될 줄 믿습니다. 나는 항상 옳을 수만은 없다. 내가 하는 일이 결코 100% 옳을 수가 없다. 내가 하는 일, 내가 옳다고 여기는 것도 틀릴 수도 있어요. 언제든지 주님 말씀하시면 교정할 자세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틀릴 수가 없습니까? 내가 분명히 확신하고 또 그리고 신념으로 가지고 있던 것들도 틀린 것을 내가 신념을 삼을 수도 있다, 그런 얘기예요. 여러분, 이 자세가 주님 앞에 필요한 줄 믿습니다. 이게 겸손이죠, 겸손이죠. 언제든지 말씀하시면 주님, 저는 저를 바꾸겠나이다. 제가 하는 방식이 다 옳은 게 아닙니다. 틀릴 수 있습니다. 교정 말씀만 해주시면 제가 교정하겠나이다. 여러분, 겸손한 심령, 가난한 심령입니다. 내 것으로 채워져 있지 않습니다. 내 고집과 내 자아로 채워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말씀만 하십시오. 내가 옳지는 않습니다. 다 옳은 것은 아닙니다. 내가 틀린 거 있으면 뭐가 있을까요? 항상 생각하는 거죠. 아, 내가 틀린 게 있으면 뭘까?
남을 보는 게 아니라 항상 자기 자신을 보는 거죠. 아, 나 오늘도 내가 틀린 게 있으면 뭘까? 꽉 채워져 있지 않은 겁니다. 내 자아로 이만큼 비워져 있는 겁니다. 내가 틀린 게 있으면 뭘까? 주님 말씀해 주옵소서. 그걸 내가 집어넣겠나이다. 그리고 교정하겠나이다. 교정하겠나이다. 나는 항상 옳지만은 않습니다. 주님 앞에 이런 자세가 되어 있어야 우리 언제든지 주님 말씀하시면 우리가 더 나아지고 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역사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겸손함 가지고, 사랑하는 여러분, 겸손함 가지고, 첫 번째도 겸손이요, 두 번째도 겸손, 마지막도 겸손입니다. 말씀 앞에 겸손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인간은 인식에 이러한 장애가 항상 있을 수 있나이다. 주님, 어떤 아무리 배운 사람이라 할지라도 성경을 막 외우고 파헤치고 분석하고 매일매일 성경을 들고 다녔던 이 율법학자들, 어떻게 예수님 그 당사자가 옆에 앞에 계신데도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할 수가 있단 말입니까? 인간의 한계요, 배운 것의 한계요, 지식의 한계인 것을 다시 한번 저희들도 깨닫게 됩니다. 주님, 항상 저들 주님 앞에 겸손하게 서기를 원합니다. 나도 틀릴 수가 있고 틀린 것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말씀하옵소서. 지금이라도 교정하겠나이다. 주님의 방식대로 교정하겠나이다. 이런 겸손한 이들을 주님께서는 찾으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 저희들의 심령 가운데 저희들의 자아로 꽉 채워져 있지 않게 해 주옵소서. 저희들의 생각으로 채워져 있지 않게 해 주옵소서. 주님의 것으로 채워지기를 원하나이다. 주님의 것들로 아름다운 것으로 채워지기를 원하나이다. 주님 오셔서 저희들 채워주옵소서. 그래 항상 말씀으로 채우고 주님의 음성 가운데 말씀 가운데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승리하는 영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원근각지 흩어진 우리 안양교회 식구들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셔서 오늘도 영으로 승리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염려, 근심, 두려움, 걱정 다 물리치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워져서 오늘도 주님 때문에 행복하고 주님 때문에 밝고 명랑한 하루 되게 축복 나리워 주시옵소서. 우리 심령들 속에 어둠이 다 사라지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 때문에 밝음을, 주님 때문에 밝아지는 주의 백성들의 하루 되게 축복 나리워 주옵소서. 주님, 이 새벽에 주님 전에 나와 찾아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의 기도 소리에 주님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들어 응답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